일 쿼터 시작.
그렇지. 야, 스크린 걸리는 거 얘기해줘야 될 거야. 스크린 걸리는 거 얘기해줘야 돼.
어, 헷갈려 이거.
헷갈려?
에이! 파울이죠, 파울. 이거 십사 초 어떻게 해?
이십사 초?
십사 초.
십사 초, 어, 십사 초, 어.
내가 호연아 그거 할까? 너가 이거 할래?
네. 아, 너무 어렵다 이거. <laughs> 왜 이렇게 어렵지? 오늘따라 더 어려운데?
이거 십 분 맞아?
어, 십 분 맞아, 십 분 맞아.
나이스! 점수 반대로 하래.
잘 봤어!
아니,
졌어, 졌어! 재호 얘기해주고!
아이! 아이! 아이!
아, 나이스야! 나이스야! 석점!
어, 까드진 좋아, 까드진 좋아. 커리랑 데빈 부커야 지금. 지금 커리랑 데빈 부커야 지금. 까비 까비.
재정비하고, 재정비하고, 태호 형 얘기해주고. 그렇지, 얘기해줘. 얘기해줘.
어, 이게 어르신들이
어,
연륜이 있어가지고.
점프 많이 안 하고.
응.
어, 패스.
누구잖아? 누군데?
아니, 그게 아니라
얘기해주면서 하자. 괜찮아, 괜찮아.
어제 얘기한 거 있잖아.
어.
삼육팔.
어?
그거 삼육팔 시책 관련돼가지고 리플 못 봤던 게 있어서 그거 관련돼서 내가 이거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 내용 본부장한테 얘기해봤냐 하고 보냈더니 헐, 이거 못 봤네?
어, 어.
해가지고 이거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? 이러고 뭐 보내줬어.
아, 확실한 건지.
확인해야 돼. 응? 아니, 그 밑에 차, 부당 차익 뭐 있으면 추가 환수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있더라고.
아, 아 이용해 먹으면 안 된다 이런 거네.
어,
그러면은 이십칠 회차에 프라임 사람들이 다 해지하면은 딱 걸리겠네.
아,
그러니까.
이십칠, 이십칠 회 줄줄이 다 해지할 거 아니야.
그치.
그럼 전수조사 바로 들어오지.
아, 근데 문제는 지금 자기 계약 넣은 사람들이 있어서 자기 계약 넣은 사람들도 실제 용병이라고
아,
나이스, 나이스.
적었잖아. 근데 자기 계약을 넣었는데 철회가 안 되는 상황에서 이거를 이제 까면
그지.
해제해보면 빡치겠지.
그지. 칠십만 원 날리는 거 아니야.
야, 팀 파울 여유 있어.
이거거든.
팔 초, 팔 초.
이 밑에 차익거래 발생 시 추가 환수할 수 있음. 이 내용이 있어.
음, 차익거래 발생 시. 어이, 돈이 형.
아,
뭔가, 뭔가 몸 컨트롤이 방금 안 됐는데?
럭, 럭키 스텝이었어, 럭키 스텝.
아, 럭키 스텝이었어, 방금.
오른쪽을 잡으니까.
그렇지, 베이스라인 얘기해줘. 그렇지.
Nice good.
그렇지.
아, 대주 형이 있구나. 승현이 형 한 번 더! 렛츠!
성현 나이스. 얘기해주고, 얘기해주고, 뒷선 얘기해주고. 파울, 파울. 야, 팀 파울 여유 있어. 팀 파울 여유 있어. 그래도.
아!
좋았어. 얘기 한번 하자. 얘기 한번 하자. 수비 얘기 한번 하자.
커리야 커리.
수비하고 얘기하자. 얘기하자.
강커리 강 역시 강씨. 강씨가 슛이 좋구만.
누가
성윤이 형, 성윤이 형 이름 강씨야. 강성윤. 예, 아까 신던 사람. 저기 저 조단 바지 입고 있는 형. 그 양정 선배라고 했던 형.
음,
강씨야 강씨.
아, 그 농구부는 아니셨는데 소인이 선배라고 했던?
뭐라고?
아니야, 됐어.
아 이, 이거 찍고 있느라. <laughs> 왜?
왜 눈치 봐.
멀티가 안 돼. 그리고 지금 약간 졸려가지고
알지, 알지.
구 초요, 구 초.
뇌, 뇌 삼십 퍼센트가 사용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.
이거는 나도 할 수 있겠다. 그치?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.
사 초야. 상대 사 초. 삼 초야, 삼 초.
파울 세 개.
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